네, 전주 푸드 직매장이 친환경 매장으로 재탄생합니다. 매달 십칠 일과 십팔 일을 제로 웨이스트 실천의 날로 정했는데요. 이 기간 동안에는 되도록이면 장바구니를 사용하지 않고 포장용기는 다시 매장에 반납을 해야 합니다. 어, 환경 보호를 위한 작은 실천, 우리 밥상에서부터 시작해보자 이런 의미인데요. 오늘 투데이전북 최희정 리포터와 함께하는데 이 제로 웨이스트 운동, 최희정 리포터도 요새 좀 관심을 갖고 있나요?
아이, 그럼요. 엄마 따라서 마트나 시장에 가면요, 플라스틱이나 비닐 포장 용기를 정말 많이 쓰게 되는데, 아니 그렇다고 그 맛있는 식재료들을 두고 올 수도 없고요. 그래도 이제부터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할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 좋네요.
네, 제로 웨이스트 운동에 참여한 시민들에게는요, 다양한 이벤트도 마련이 돼 있다고 합니다. 환경 보호를 위한 작은 실천 함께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생방송 투데이전북 오늘 첫 소식입니다. 예, 요즘에는요, 농촌도 다양한 체험마을로 변화를 하고 있는데요. 농상, 농작물이 아닌 앵무새로 귀농 인생을 열어가고 있는 분이 있다고 합니다. 순창으로 함께 가보시죠. 네, 조용한 산골 마을이 앵무새들의 놀이터로 변신했습니다. 아이들이 앵무새와 교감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앵무새 체험 농장인데요. 직장 생활을 접고 사 년 전 고향 순창에 귀농한 정남호 대표는 자신만의 특별한 농장을 생각하다 이곳을 열게 됐다고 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카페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카페에서 일하고, 카페에서 먹고, 카페에서 공부하고, 카페에서 사람 만나고, 그래서 새로운 카페 형태로 한번 농장을 해보자. 그렇게 해서 이 카페형 체험 농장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처음엔 앵무새의 특성을 몰라 시행착오도 많았지만요. 이제는 앵무새 아빠로 불릴 정도라고 합니다.
오, 신기해.
낯선 경험에 망설이기도 잠시 친근하게 다가오는 앵무새에 아이들도 금세 마음을 열었는데요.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지금은 귀엽고 신기해요.
정남호 대표는 앵무새의 생육도 직접 관리하고 있습니다.
곡식 일곱 가지를 섞은 거거든요. 이걸 하고, 그다음에 해바라기씨를 좀 주고요. 이건 영양제입니다. 영양제를 주고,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주는 먹이고요. 앵무새들은 목욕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목욕할 수 있도록 목욕물도 따로 줍니다. 그리고
이곳에 사는 앵무새만 모두 백여 마리, 앞으로 더욱 늘어날 것 같은데요.
귀농 한 사 년 차 되는데 처음에는 다른 걸로 해서 이걸 부수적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이 새를 접하게 되면서 오히려 지금 새에 대해서 더 새가 주 종목이 된 것 같아요. 근데 키우면서 그 새들에 대한 매력을 많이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앵무새를 이용한 다양한 체험도 가능합니다. 먹이 주기뿐 아니라 방사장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예, 새끼들이 새끼가 실제로 있죠. 예.
앵무새의 날갯짓이 그저 신기하기만 한 아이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앵무새와의 놀이에 빠져듭니다.
새가 있다고 해서 우리 손주딸이 좋아하니까 광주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새도 이렇게 보고 체험하니까 참 좋네요.
백여 마리의 앵무새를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
저희 순창 앵무새 팜이 도시 생활에 스트레스를 받는 도시민들에게 비록 완벽한 자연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대한 자연에 가까운 이곳에서 어, 새소리를 듣고 또 새를 보고 또 새를 만지면서 어, 스트레스를 풀고 자연과 함께 되면서 그런 치유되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과 둘러보기 좋은 순창의 앵무새 체험농장, 여러분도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백여 마리의 앵무새를 키우면서 이제는 앵무새 아빠로 불리는 정남호 대표의 농장 함께 다녀왔는데요. 앵무새가 생각보다 엄청 예뻐서 아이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니, 저는 뭐 앵무새 하면 그냥 사람 말 잘 따라하고 흉내내는 새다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화면을 보니까요, 앵무새들이 너무 귀엽고 그 새소리가 정말 힐링이 되더라고요. 무엇보다 이제 앵무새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있다 하면은 우리 앵무새 아빠께 바로 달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귀농 사 년차가 됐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순창을 대표하는 농촌 체험농장으로 자리매김하길 투데이 전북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생방송 투데이 전북과 함께하고 있는 지금 시각 다섯 시 삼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최혜정 리포터와 함께 추억의 골목길 여행 떠나봅니다. 오늘은 어디로 가볼까요?
네, 요즘에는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정말 어딜 가도 걱정이잖아요. 그런데 이 마을은요, 이름부터가 안심이 되는 마을입니다. 정말 마음을 푹 놓고 여유를 갖고 둘러보기 딱 좋은 마을인데요. 돌담길이 예쁜 이곳으로 지금 함께 떠나보시죠.
즐거운 맛을 따라 떠난 길, 정겨운 골목이 있는 완주입니다.
어가말자 골목길 여행! 오늘 제가 찾은 곳은 말이죠. 바로 나만의 소금강이라 불리는 대둔산길에 왔습니다. 감독님, 느껴져요? 이 아늑한 느낌? 대둔산이 품고 있는 이 아늑한 느낌이 온몸으로 느껴지잖아요. 빨리 가보자고요. 어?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어, 마을분들이신가요?
반갑습니다. 네.
야, 아니 근데 진짜 마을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늑하고 뭔가 포근한 느낌이에요. 뭔가 안심이 된다고 할까?
이 동네 마을이 안심마을입니다.
여기 마을 이름이 안심마을이에요?
예.
편안한 자, 마음 심자, 마음이 편안해 여기 들어오자마자.
야, 어쩐지 그 느낌을 제가 확 받았다는 거 아니겠어요, 아버님?
애부터 편안하게 살기 좋은 동네라 붙여진 이름 안심마을. 마을을 거닐다 보면 아늑한 골목을 맞이합니다.
어머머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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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머, 세상에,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돌담 아니에요, 돌담.
돌담이요.
어머, 진짜 예뻐, 진짜 예뻐. 되게 정겨워요, 느낌이.
네, 옛날 선조부터 오랜 긴 세월을 지니고 있는 우리 돌담이에요. 안심마을 돌담.
제가 이제껏 봤던 돌담길 중에서 제일 오래된 것 같아요.
우리가 어릴 때부터 항시 이대로 있었으니까 몇 대 선조들이 계속 이어온 돌담이에요.
네.
나무를 펴서 화전민같이 밭을 만들어서 보리도 심고 콩도 심고 그러고서 그 돌을 갖다가 이렇게 선조들이 다 싸서 만드는 돌담길입니다. 이게.
돌담길엔 오랜 세월이 묻어 있습니다. 마을의 풍경을 눈에 담고 이젠 배를 채우러 갈 시간.
야, 산세가 좋아도 너무 좋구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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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냄새야? 내 식욕을 자극하는 이 확 끌리는 이 냄새는 뭐야 도대체? 어머, 세상에!
네.
안녕하셔요. 고소한 기름 냄새가 저 밑에서부터 나더라고요. 이 먹방 소녀의 그냥 침샘을 자극하는 이거 지금 무슨 부침개예요?
아, 이게 까죽전이에요.
예?
생소하죠? 까죽전.
까죽전이요?
어.
아니, 이 먹방 소녀 사상 이래 처음 들어보는 말이에요. 까죽전.
이게 산에서 나오는 산나물 종류인데 여기 전을 부쳐 먹어요.
네.
이럴 때 철에 나오는 거거든.
아, 그럼 여기는 이 대둔산에서 나는 제철 식재료로 음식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요. 집된장이랑 나오는 게 맛있어요. 시골 밥상에. 그 정도로 추천해드릴게요.
와! 집으로, 집된장으로 음식을 만드시는 거예요?
어.
누구나 아는 맛이지만 아무나 따라할 수 없는 푸짐한 한상 차림이 시작됩니다. 오랜 비법 담긴 집된장으로 만든 된장국은 기본. 빠지면 섭섭한 고기 반찬, 제육볶음도 추가요. 철마다 달라지는 나물 반찬은 이곳의 매력 포인트입니다.
아, 이게 바로 대둔산표 시골밥상! 유후! 아니, 어머니, 그냥 이렇게 보면 왠지 소박하고 수수한 듯하지만 온전히 이 대둔산의 자연을 그대로 담아낸 상차림이잖아요.
일단 식기 전에 저 까죽전, 아까 붙이던 까죽전부터 맛보세요.
야, 요 까죽전부터. 오, 노릇노릇 맛있겠다.
처음 먹어보는 맛에 마음을 뺏겼지 뭐예요.
어머! 뭔가 이게 참깨를 씹은 것 마냥 그렇게 똑똑똑 고소함이 터지네요.
식을수록 더 고소해.
음?
이거 된장 한번 맛보세요.
아, 맞다. 된장이 있었죠. 된장이 우리 어머니. 죄송해요. 제 텐션에 놀라셨죠? 어, 어머니 놀라셨다면 죄송합니다. 야, 우리 어머님표 집된장. 우리 할머니 아니에요? 우리 할머니 맛인데?
너무 그렇게 하니까 내가 너무 놀래.
알았어, 죄송해요. 아, 너무 놀라셨나요? 아니, 저희 할머니 손맛인 줄 알았어요.
근데 된장을 직접 담아요. 어머니 때부터.
이 대둔산의 청정함과 이 대를 이은 손맛을 어떻게 하면 제대로 즐길 수 있는지 직접 보셔요, 사장님.
사장님의 손맛 담긴 음식엔 별다른 팁이 필요 없습니다. 구수한 된장과 하얀 쌀밥의 콜라보레이션, 짭조름한 나물 반찬까지 합세하면 그야말로 맛천국이 펼쳐집니다.
와, 어떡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아니, 진짜 시내에는 정말 소박해 보이지만 뭐 집에서 먹는 반찬들이겠지만 아니 진짜 정말 찐 맛이에요. 찐맛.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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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맛이야. 완전 찐 맛이야. 찐맛, 찐맛. 어머니, 그 다음 또 뭐 먹어볼까요?
여기 오, 새순 오갈피 장아찌가 있거든요.
예, 예.
새순으로 된 거.
허!
이게 이제 철에 나오는 장아찌인데
새콤달콤한 장아찌 한 입에 퍼지는 상큼함, 밥 한 그릇 뚝딱 할 수 있는 그런 맛이랄까요?
대둔산! 죄송해요. 골목길은 원래 이렇게 찍어야 돼가지고요. 놀라셨죠? 언니, 그 다음 또 뭐 먹어요? 그 다음에?
저기 제육볶음이랑 이거 오갈피랑 얘랑 한번 싸서 드셔봐요.
예. 오가피? 야, 그러면은 이 쌍사추로 요 하트를 만들어준 다음에요.
음.
거기에다가 큼지막한 고기를 한 점, 아니 아니 한 점으로 부족해 두 점 얹고, 거기에다가 요즘 딱 제철인 요 땅두릅의 새순, 요 두릅도 살짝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 어머님이 자랑하시는 요 오가피 장아찌도 하나 올려가지고 음! 두릅의 향긋함이 팡 터지면서 오가피의 시원함이 팡 퍼지면서 입안에서 대둔산의 진짜 맛폭죽이 팡팡팡팡. 시지 빨리 넣어줘, 시지. 퍼져요. 저는 오늘 보약을 먹는 거예요.
반찬들이 한데 어우러져 입안에서 맛의 폭죽이 터집니다.
행복해.
두둑히 배를 채우고 눈을 돌리니 너른 풍경에 다다릅니다.
여행하기 딱 좋은 날이네. 산세 좋다. 진짜 대둔산 명산 중에 명산입니다. 아니 진짜 이 대둔산의 풍경이 장관이고 절경이에요. 저 구름다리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 얼마나 멋있을까요? 오, 올라갔다 오자고요? 아, 아, 잠깐, 아, 허리, 아, 잠깐, 아, 허리가 잠깐 갑자기 아파가지고. 아니 감독님, 드론 바로 준비되시죠? 야, 여러분, 드론으로 감상하는 대둔산의 아름다운 풍경 함께 보시죠.
붓으로 그려낸 듯 그림 같은 산세가 눈길을 끄는데요. 요즘 같은 날씨엔 녹음이 짙어진 대둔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연이 만들어내는 바람과 그늘로 더위를 잊게 하는 곳. 사람의 손으로 만들 수 없는 귀중한 보물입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요. 나만의 금강산도 봤으니까 제대로 이제 먹으러 가보자고요. 야호! 먹으러 간다.
먹방 소녀의 배는 아직도 자리가 남았다고요. 또 다른 음식을 찾아 떠나봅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와, 사장님.
네.
식당 분위기만 봐도 와, 정말 이 포스가 남다릅니다.
네. 네, 예, 예.
아니, 여기는 어떤 시그니처 메뉴예요?
깨끗한 물에서 어, 자라는 송어입니다.
송어요?
예, 예.
그 무지개 빛깔 그거 그 저 주황빛 그 그 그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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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듣기만 해도 설레는 그 이름 송어, 침이 꼴딱 넘어가는데요.
어디요? 고기가 안 보이는데요? 먹이 먹이를 주면 나오나? 우와! 우와! 송어다! 야하! 반짝반짝 뛴다 뛴다! 먹이 더 줘요! 먹이 더 줘요! 먹이 먹어라! 자, 자, 자! 야, 그럼 이 실한 송어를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예요? 회로 떠먹나요?
예, 회뿐만 아니라 튀김, 초밥, 껍데기 튀김, 기- 생선가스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
이야!
네.
사장님, 그럼 이럴 게 아니라 맛을 보자고요, 맛을.
예. 예, 가시죠.
양식장에서 직접 키운 송어로 요리하니 신선함은 물론 맛까지 사로잡습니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했던가요. 사장님의 손끝에서 탄생하는 영롱한 자태에 눈이 번쩍 뜨이는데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버릴 게 하나 없는 송어는요. 껍질도 맛있습니다. 별미 중에 별미, 송어 껍질 튀김도 있고요. 생선 요리의 끝판왕, 매운탕도 빠질 수 없겠죠? 노래가 절로 나오는 눈부신 요리들, 오늘 저 송어와 사랑에 빠지렵니다.
전부!
송어자랑!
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이 빛깔부터 보세요.
네. 네, 예.
주황빛이 정말 반짝반짝이는 게 보석을 갖다 놓은 줄 알았잖아요, 저.
아, 예, 그랬어요?
<laughs> 어색할 땐 웃어줘야 돼요.
네, 맞습니다.
어머 세상에, 이 송어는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예요?
네. 아, 송어는요, 야채 위에다가 초장을 뿌리고 들기름을 뿌린 다음에 젓가락으로 송어를 집어서 그 위에 이렇게 가져다가 같이 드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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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먹어요. 비린내는 정말 눈 씻고 찾아봐도 없고요.
네.
진짜 이 송어의 시원한 맛과 그 정말 청정한 맛이 입안을 상쾌하게 만들어줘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찌나 이 육질 탱글탱글한지 쫄깃쫄깃하면서 제 혀를 막 탁탁탁 하는 거 있죠? 그 다음 뭘 넣어볼까요?
다음에는 저희 집의 특별한 메뉴, 송어 껍질 튀김.
네. 이게 뭐예요? 껍질 튀김이요?
네.
우와!
고단백 저지방 송어 요리로 보양 제대로 합니다.
뭔가 되게 쫀득쫀득 그냥 콜라겐 덩어리를 먹고 있는 거 마냥, 그쵸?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쫀득쫀득하면서, 야, 그리고 이게 양념이 새콤달콤하니까 그냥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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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이제 초등학교 입맛이거든요. 딱이에요.
어른들도 좋아해요. 어른들도.
너무 맛있어.
예, 다음은 송어 생선가스. 네.
생선가스! 어, 너무 맛있겠다.
네.
아니, 이거 송어로 만든 거 아니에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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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와, 대박! 나 이거 안에 연어인 줄 알았어.
아,
야, 익혀도 이렇게 색깔이 그대로 주황빛 선명하나요?
예, 예, 예. 맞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겉은 바삭하면서 안에는요 진짜 감자를 잘 쪄놓은 것처럼 보슬보슬하니 태어나지도 않은 제 미래의 자식들 여기 데리고 와서 먹이고 싶을 정도로 그 정도로 진짜 입에 찰싹찰싹 잘 달라붙는 맛인데, 아니 근데 이 소스가 또 관건이네.
아, <laughs> 예.
이 소스는 뭐예요?
과일 소스예요.
과일 소스요?
네.
어쩐지 입안에서 파인 향도 나면서 키위 향도 나면서 여러 가지 과일 향이 나더라고요.
아, 예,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네, 딱이죠.
딱이죠, 딱, 저 딱이죠.
예, 그 다음은 송어 초밥입니다.
송어초밥!
밥 위로 흐드러지게 핀 송어를 보라. 입안에서 꽃 피우는 초밥의 향연에 정말 황홀해집니다.
우와! 음! 야, 기가 막힌다. 아니 진짜 제가 초밥 매니아거든요.
네. 아, 그러세요?
이 송어로 최고급 요리를 만들어주셨어요.
네.
금손 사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쁜 일상 속 잊고 살던 여유를 가져봅니다. 운치 있는 길 따라 넉넉한 마음이 담긴 음식이 있는 곳. 따스한 정이 느껴지는 완주 돌담길입니다.
네, 마을길이 돌담으로 이어져 있어서 보는데 참 정겹고 뭔가 아늑하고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저도 걷는 내내 뭔가 할머니 댁에 온 것 같은 그런 푸근한 느낌을 받았는데요. 이 완주 안심마을은요, 지형이 돌이 많기 때문에 비가 많이 와도 돌틈으로 다 스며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연재해가 굉장히 적다고 해요. 무엇보다 정말 우리 마을 주민분들 너무 좋죠. 경치 정말 끝내주죠. 그래서 걸을 때마다 정말 힐링을 온몸으로 느꼈어요.
정말 이 경치는 말할 것도 없고요. 또 골목길에 숨어있던 별미, 송어 음식 있었잖아요. 진짜 이 계절에 딱 어울리는 음식 아닌가 싶어요.
네. 아, 맞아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두 식당 다 모두 사장님의 이 음식 내공이 삼십 년 이상이 되십니다. 그 금손으로 만드시니 얼마나 맛있겠어요. 특히나 제가 초밥 매니아인데 허, 초밥이 송어 갖다 그냥 싱싱한 걸로 만드니까 그냥 입에서 막 송어들이 날뛰더라고요. 너무 맛있었어요.
네, 골목골목 따뜻한 풍경과 인심이 넘쳤던 완주로 떠나본 골목길 여행 함께했습니다. 최혜정 리포터, 오늘 소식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평생 땅을 일구면서 살아온 농촌마을 어르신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이웃 동네 마실돌기, 오늘은 전라남도 함평으로 함께 가보시죠.
아이고, 어머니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KBS 방송국에서 나왔어요.
예.
<laughs> 여기 모여서 다 뭐하고 계셨어요?
꽃밥 맸어요.
아,
밥 먹는 것도 잊어버리면
시방은 돈이고 마시고 다 내놔버렸지만은 평상을 일로 산 농사꾼 팔자라 철돌아오면 뭐이라도 오고자만 뿐이랍니다.
이제 빨리빨리 하지 마. 빨리빨리 안 같으면. 아유, 안 됐어. 그러면 해가 사람이 없어요. 아이, 거시기 돼. 지금은 시장 빼냈어. 이것저것 주고 밥 먹고 자고. 그전엔 낮잠이 어딨어? 저 이러고 오면 저 산에 가서 조금 시간 있으면 산에 가서 나무야 쓰고. 어, 나먹은 사람은 좋은 거지.
땅만 보고 정신없이 살다가 편한 세상을 만나고 본 게 일로만 보내본 젊은 시절이 조금 아쉬워지더랍니다.
쉬어가서 그러니까. 이 꽃을 세월한테는 못 해봐요. 세월한테는.
되돌릴 수 없어서 더 애틋해지는 엄니들의 그때 그 시절. 가심 한 기영탱이에 아련하게 남아있는 그 꽃시절 이야기 들어보러 마실 갑니다. 푸릿푸리던 들을 본께 이짝저짝 바쁘게 오갔을 엄니 아버지들이 눈에 선하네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KBS 방송국에서 왔어요.
왜? 어, 봤네요.
뭐 하고 계셔요? 아,
풀.
뭐냐도 저 그 아래 밤멜 적에 아, 찍었다고.
아, 그때 우리 삼 년 전에 만났던 것 같은데.
응. 그래갖고 나 태다 저 동네 가다 줬, 줬잖아요.
아, 아, <laughs> 저도 기억나네요.
그래요? 뭘 찍어요?
예?
뭘 찍어?
우리 할머니 찍으러 왔어요.
할머니 찍으러 왔어?
네.
잘했지. 하자등에.
예, 혼자 다니고 있어요.
어째서? 저러지 이제. 텔레비에서 오면 막 테레비도 뭐. 광주방송에서 왔어.
어, 어떻게 하셨어요?
텔레비 늘 본 게 알지. 어디서 왔어요? 그러면. 광주방송 어디서 왔어요? 광주. 그래서.
음.
인연인가벼. 뭐냐, 나서 찍대 또 찍는 것이. 동네 사람들 오늘 저 각시 또 나와야 그래 생각네. <laughs>
요새는 이쁜 손짓딸 둘이랑 한 집서 지내고 계시는디요. 자식들 키울 때랑은 또 다른 재미가 있더라네요. 엄의 인생을 한번 살아봐놔서 그런가 더 잘해주고자 한만 뿐인디요. 고마움을 아는지 서로 지대가면서 잘 지내고 있다네요.
광주 병원에 간 게 이 애를 데리고 간 게 인형이라고 인형. 애기 아이래. 일 갔다 오면 애들 보고 안 눕고 힘이 난가 봐요.
손지들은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잘 커가고 나날이 이빼져만 가지만은 한편으로는 가는 세월이 조금 서운하시답니다.
어, 나는 더 건강해져갖고 손지들 시집간정하고 죽으면 원천이 없는데요. 그리고 될랑가 모르겠네요. 이십 년은 더 살아야지.
어쩌든지 손지들한테는 할매가 큰 힘인게요. 오래오래 든든하게 버팀목 되어주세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응.
<laughs> 방송국에서 나왔어요.
어?
방송국에서 왔어요.
어, 어제.
뭐 하고 계셔요?
어?
뭐 하고 계셔요?
요 풀. 요 꽃밭이야.
아, 아, 회관 앞에다가 심어 놓으셨네요.
어, 이쁘라고. 양파 이뻐. 나 가서 봐봐. 양파 이뻐.
음,
우리 집가 있는 놈 뽑아다가 이러고 했어. 우리 집가 있는 놈.
아, 음.
코로나 때문에 해관도 안 열어불고 하래하래 보내기가 찹찹하신디요. 그게 역으로 일을 만들어서 시간을 보내신답니다.
저기서 물 하나 뜯어도 돼.
예?
저기서 물장 갖다 줘, 여기다.
아, 제가 도와드릴까요?
응, 그래. 아, 고마워.
할머니, 할머니, 어, 나, 나 여기다 놓으면 돼요?
응, 예쁘게. 응. 궁금해, 많이도 짜고 아니.
<laughs>
아, 고맙소.
아, 물 주시려고 하신 거예요?
응, 이제 사라고.
아,
유리만 살고, 약간은 처리해야 돼. 한 번은 못 해, 그래. 아이고, 아이고. 왜 들어가.
예.
같이 사는 식구는 없어도 큰 사우가 사준 요 라디오로 적적함을 달개가면서 지내신다네요.
진짜 안 나대. 소리 안 나, 쟤서.
제가 뭐 좀 도와드릴까요?
해봐.
아, 노래가 안 나와요?
응.
<laughs> 어, 나온다.
일은 끝이 없고 그날이 그날 같던 시절에도 엄니는 여러 개라도 재미를 만들면서 살으셨답니다.
내가 누구냐, 똑똑이란다.
남은 인생 항상 즐겁게 마음 먹고 살려고 하셔야겠어요. 음.
어찌고 가.
<laughs> 이렇게 항상 웃으면서 살면 되지.
춤도 추면 잘 쳤어, 이렇고.
예?
춤도 추면 잘 쳤어, 이렇고.
<laughs>
오늘 맹의로 기운차게 앞으로도 쭉 재미나게 살으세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어르신들 이야기를 듣자면은 그 세월을 어찌 견디셨을꼬 싶은디요. 살다 보면 고상 속에도 낙이 있고 웃을 일이 꽉 찼다는 말씀이 가심에 남네요. 어르신들 맹의로 나쁜 것은 생캐불고 좋은 것은 논아가면서 살아야겠습니다.
네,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더워집니다. 내일 한낮 기온 삼십사 도까지 오른다고 하고요. 미세먼지 농도 매우 나쁨 수준을 기록할 거라고 합니다. 되도록이면 외출을 삼가시는 게 좋겠고요. 혹시라도 외출해야 한다면 물을 충분히 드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